산이, 연이, 좋은 아침. 비 많이 왔나 보다. 산이연아, 비 많이 왔나 봐요. 오늘은 토요일, 주말 잘 보내자. 우리 연이, 우리 산이도. 아, 오늘 하루 즐겁게 잘 보내자고요. 선이야, 우리 연이도요. 아, 춥다. 산이야, 연이야. 딸랑딸랑딸랑 꼬리 봐. 우리 연이 꼬리 딸랑딸랑딸랑. <laughs> 뭐가 이렇게 좋아? 딸랑딸랑딸랑 딸랑딸랑딸랑 딸랑딸랑딸랑. 지지, 연이야. 연이 지지해요. 그거 뭐냐? 산이 연이 오늘 하루도 즐겁게 잘 보내고 여러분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좋은 주말 되시고요. 그러면 이따 나중에 봐요. 뿅.